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나바이블 영유아부 일 과정 이 학기 공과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강의는요, 지도자와 교사들을 위한 강의입니다. 어, 저희가 일 학기에는 과별 공과 영상을 제공해 드렸는데요. 이번 이 학기부터는 단원별로 공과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다 자세한 공과 진행은 과별 공과 시연 영상, 학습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일 학기에는 어떤, 어, 주제로, 어, 공과가 진행되었죠? 일 과정 일 학기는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모세오경을 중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시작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 학기, 네, 일 과정 이 학기는 여호수아서부터 사무엘상하, 그리고 역대상, 시가서를 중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배우게 됩니다. 어, 일 과정 이 학기, 어, 그 각 단원별 성경과 주제를 성경 파노라마 띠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칠 단원에는 여호수아서를 중심으로 꼭꼭 약속 하나님 나라라는 주제로 배우게 되고요. 팔 단원은 사사기 룻기 말씀을 통해서 승리해요 하나님 나라, 그리고 구 단원은요, 사무엘상 한나 이야기를 시작으로 해서 마음 다해 하나님 나라를 배우게 됩니다. 자, 십 단원은 계속해서 사무엘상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사울과 다윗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오직 믿음 하나님 나라라는 주제로 배우게 되고요. 십일 단원은 사무엘하 역대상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 퐁퐁 하나님 나라. 자, 십이 단원은 시가서 말씀을 중심으로 노래해요 하나님 나라를 배우게 됩니다. 네, 주제만 봐도 영유아부 아이들이 어떤 주제로 배울지 네, 기대가 되시죠? 영유아부 칠 단원은요, 주제가 꼭꼭 약속 하나님 나라입니다. 네, 칠 단원 주제는 꼭꼭 약속 하나님 나라인데요. 어, 왜 꼭꼭 약속이라는 그런 제목을 달아서, 어, 하나님 나라를 배우게 될까요? 제목 선정 이유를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꼭꼭 지키기로 약속할 뿐 아니라 이웃과 한 약속을 지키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여 끝까지 하나님을 선택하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실현된다. 이런 제목 선정의 이유가 담겨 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주신 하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꼭꼭 기억하고 또 우리도 하나님처럼 이웃과 한 약속을 꼭꼭 지키고 또 약속의 말씀을 기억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이 단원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키워드는 약속, 묵상, 순종, 승리, 선택. 네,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칠 단원 공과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칠 단원에는 어떤 과들이 들어있는지 우리 과별 제목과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십삼 과부터 배우게 될 텐데요. 이십삼 과는 여호수아 일 장부터 어, 배우게 되는데 약속의 말씀을 읽고 지켜야 해요 라는 제목이고요. 이십사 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요. 네, 이십오 과는 이웃과 한 약속을 지켜요. 이십육 과는 끝까지 하나님을 선택해요 라는 제목으로 어, 배우게 되는데요. 이렇게 제목을 한번 같이 읽어보니까 짠! 어, 네. 과별 제목 안에 우리 아이들이 배워야 할 학습 요점이 담겨 있다는 것을 우리 선생님들도 아셨을 거예요. 그래서 유아학습 포인트, 단원을 배우면서 꼭 기억해야 할 그런 학습 포인트는 과별 제목을 손유희로 아이들과 함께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이 과별 제목을 통해서 학습 요점을 배우게 됩니다. 네, 두 번째 학습 포인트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렇게 단원송이 나왔는데요. 어, 단원을 배우면서 우리 아이들이 꼭 네, 배워야 할 것은요. 단원송을 통해서 단원송 안에 들어있는 단원의 주제, 그 가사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단원 주제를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학습 포인트를 한번 볼까요? 네. 어, 단원에는 아이들이 외워야 할 chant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큐알코드도 나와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 학생용 교재에 보면 이렇게 큐알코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단원 chant를 계속해서 암송하시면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꼭꼭 읽고 암송하는 그런 아이들로 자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습 포인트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 칠 단원 암송 말씀을 한번 같이 볼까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하반절 말씀이에요. 여기 나와 있는 손유희를 우리 선생님들 잘 따라 하시면서 암송 chant 한번 같이 어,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상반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상반절.
네, 그러면 우리 일 과정 이 학기 안에는 어떻게 교재가 구성되어 있는지 우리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학기처럼 학생용 교재는 이렇게 교사용과 또 가정용으로 이렇게 같이 들어있고요. 또 교사용 교재, 또 교사용 그림 자료, 또 유에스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지도자용 자료 안에 유에스비가 들어있는데요. 보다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까요? 네, 학생용 교재는 교회에서 오감을 활용해서, 어, 사용할 수 있는 교회용 오감 활동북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네, 오감 활동북 안에는 이렇게 다양한 부록이 들어있어요. 스티커, 출석 스티커판, 칭찬상, 생일카드, 가정 안내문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학생용 가정용 storybook하고 활동북이 있는데요. 네, 두 번째 책에 보시면은 이렇게 storybook하고 놀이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재 안에는 또 storybook에 붙일 수 있는 네, 여섯 장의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단원 chant, 단원송, 오감 활동, 예, 큐알코드가 있어서 영상을 통해서 배울 수 있게 됩니다. 우와, 교사용 그림이 한 장 더 들어있네요. 일 학기 때는 한 장밖에 없어서 너무너무 아이들에게 스토리를 전달해 주실 때 아쉬웠을 거예요. 이번에는 교사용 그림이 앞뒤로 두 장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지도자용. 네, 우리 일 학기에는 그 설교 유에스비라는 제목으로 설교밖에 들어있지 않았는데요. 이번에 지도자용, 어, 자료가 제공이 되면서 그 안에는 이렇게 설교 피피티, 복습 퀴즈 피피티, 찬양 피피티, 예배북 피피티, 그리고 추수감사절, 성탄절, 절기 자료들이 다양하게 들어있습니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각 과별 공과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과는요, 약속의 말씀을 읽고 지켜야 해요입니다. 네, 이십삼 과 학습 개요를 우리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읽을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상반절 말씀인데요. 칠 단원 단원 chant하고도 같은 말씀입니다. 네, 학습 요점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읽고 지켜요. 학습 목표는요, 약속의 말씀을 읽고 암송하고 실천한다. 네, 이십삼 과 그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이 담고 있는 성경적인 의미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가나안으로 이끌고 가십니다. 모세의 다음 후계자로 누구로 세우셨을까요? 네, 여호수아를 세우셔서 이제 여호수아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그 준비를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 어떤 말씀을 주셨을까요? 어, 가나안에 입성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할 것, 그것은 바로 약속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이 무엇일까요? 약속의 말씀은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던 모세 오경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율법의 말씀을 이제 마음속에 새기고 그 말씀을 지키기로 약속하며 가나안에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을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전쟁의 준비를 시킨 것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 전쟁 준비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말씀 묵상이라는 것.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십삼 과에서는 이 약속의 말씀을 읽고 지키고 묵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네, 우리 이십사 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십사 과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요 라는 제목인데요. 자, 우리 학습 개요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육 장 말씀인데요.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그 이야기죠. 읽을 말씀은 여호수아 육 장 칠 절 말씀이고요. 학습 요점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요. 학습 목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간다. 네, 요점과 학습 목표가 같지요. 네, 하나님께서 이제, 어, 여호수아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성에 대한 말씀을 주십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그 전쟁 승리의 비결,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렇게 여리고성을 말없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도는 것이었죠. 며칠 동안 돌았나요? 네, 맞아요. 칠 일 동안 여리고성을 돌고 마지막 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나팔을 불며 함성을 외쳤을 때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됩니다. 이 이십사 과를 통하여서 아이들이 배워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냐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네, 하나님께서 법궤를 가운데 세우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행진하도록 말씀하셨어요. 그 법궤는 곧 하나님 임재의 상징이고요. 이스라엘 모든 전쟁의 승리는 주의 임재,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시작되고 그리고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얻어, 얻어진다는 것을 이십사 과에서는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십사 과를 통해서 무엇을 배우면 좋을까요? 네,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할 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이야기를 통하여서 이것을 배우게 됩니다. 자, 이십오 과 이웃과 한 약속을 지켜요 라는 제목의 네, 이십오 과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개요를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십 장 말씀입니다. 읽을 말씀은 여호수아 십 장 십사 절 말씀이고요. 학습 요점, 하나님처럼 이웃과 한 약속을 지켜요. 우리가 어떻게 약속을 지킬 수 있겠어요? 그쵸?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해주신 그 약속을 다 지켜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이웃과 한 약속을 지키기로 한번 결심해 보는 거예요. 학습 목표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웃과 한 약속 무엇인지 한번 기억해 보고 그 약속을 지키기로 노력해 보는 것, 그것이 이십오 과에서 배울 내용입니다. 네, 이십오 과 성경 말씀. 네, 배경이 되는 말씀은 여호수아 구 장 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이에요. 어떤 이야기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찾아와요. 그 사람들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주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그것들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하여 찾아온 사람들이에요. 여기 십오 절 말씀처럼 그들과, 어, 여호수아가 화친을 맺게 돼요. 그들이 도와달라고 이야기했을 때 화친을 맺게 되고 그들을 살리겠다는 조약을 맺게 되지요. 약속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에, 그런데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그런 가나안 족속이라는 것을, 기브온 족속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렇게 이웃의 거짓으로 약속을 맺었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것이 오늘 이십오 과에서 배울 말씀이에요. 어, 여호수아 이 구 장 십 장에 있는 말씀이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 아이들과 함께, 어, 재미있게 성경 이야기를 읽어주시고 진행하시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찾아온 가나안 족속, 기브온 족속, 이제 정말로 그들에게 전쟁이 일어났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도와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네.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 여호수아가 어떻게 했는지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배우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기억하고 또 이웃과 맺은 약속을 지켜야겠다는 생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태양과 달이 머무는 그 기적을 보여주시며 승리를 얻게 하십니다. 네, 이십육 과 끝까지 하나님을 선택해요 라는 제목의 이십육 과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육 과 학습 개요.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십사 장에 있는 말씀이고요. 읽을 말씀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 상반절 말씀. 학습 요점, 하나님을 계속해서 끝까지 선택해요. 누가 그렇게 했을까요? 네, 갈렙 이야기를 통하여서 이것을 살펴보게 됩니다. 학습 목표는요, 어렵고 힘들더라도 하나님을 선택하고 따른다. 갈렙이 어떤 어려움을 당했을까요? 나이가 이제 많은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네, 그 갈렙이 어떤 선택을 했는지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 그 가나안에 정착해서 땅을 분배받을 때 남아있는 곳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험악한 산지 헤브론이었습니다. 누가 가기로 했나요? 손 들고 있는 사람이 누군가요? 갈렙입니다. 갈렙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헤브론은 험악한 산지예요. 그리고 갈렙은 나이가 많아요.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한 갈렙 이야기를 배우게 됩니다. 네. 어, 여기 보니까 정말 헤브론에는 힘센 사람들이 가득해요. 어떻게 이, 어, 힘든 것을 선택했을까요? 갈렙의 젊었을 때 모습이죠. 갈렙은 젊었을 때도, 어, 가나안 정탐꾼의 한 명으로 믿음의 말을 한 사람이었어요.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때도 믿음의 말을 하고 선택했던 사람이고요. 그래서 갈렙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 아이들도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해요 라는 그런 주제를 배우게 되겠습니다.